자, 데님은 요런 스타일이야. 얘도 박시해요. 팬츠인데 박시해. 자, 요것도 우리 붙게 입지 말자. 얘는 원래 이렇게 루즈하게 박시하게 입어야 예쁜 팬츠인 것 같아서, 자, 요거 77까지. 자, 77까지 가능하고 허리 밴딩입니다. 허리 밴딩이지만 얘 붙으면 안 이뻐. 이렇게 붙게 입으면 안 이뻐서, 자, 요거 77까지 가능하고요. 자, 위에 요거 세미 크롭 티셔츠. 자, 요거 제가 방송했었잖아, 언니들. 그죠? 요 컬러랑 요거랑 이렇게 두 컬러 있어요. 제가 입은 컬러는 먹색, 먹색에 오렌지, 먹색, 얘는 아이보리, 아이보리예요. 자, 요건 어제 얼마였지? 치어풀, 치어풀, 치어풀 1호, 1호. 자, 요거는 1호. 요거 77 언니들까지 가능해요. 위에, 위, 아래 다 77까지 가능. 자, 위에 티, 세미 크롭 티셔츠 칼라 두 칼라고요. 1, 1, 5. 1, 5, 1, 5. 자, 그리고 요거 데님 루즈핏의 팬츠입니다. 무릎에 여기 지금 살짝 이렇게 두 개 주름 들어간 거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아. 그죠? 자, 요거 데님은요. 요거 20. 요렇게 입으시면 돼요. 이거 바지 너무 시원하다, 언니들. 진짜 시원해요. 그리고 요거 위에 티셔츠 이게 먹색만 이렇게 단색으로 쫙 있었으면 되게 더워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요게 오렌지 컬러로 이렇게 싹 또 배색을 넣어주니까 옷이 훨씬 더 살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아주 시원한 여름 원단의 얇은 데님지고요. 그냥 얘는 조거도 아니야. 그냥 루즈하게 탁 입는 건데 여기 대신에 잘 안 보이겠지만 무릎에 주름이 요렇게 두 개 딱 들어가 있어요. 그게 포인트고요. 자, 요거 치어풀 티셔츠 먹색 아이보리 77까지 가능하고 15 15입니다. 제가 왠지 오늘 내 친구 같아. 밤에 이렇게 혼자 하니까 조금 무서운 감이 있는데 제가